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고무나무로 제작된 듀퍼니쳐 큐브 3단 서랍장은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공간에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4위의 5단 서랍장은 깊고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하여 실용적이며 월넛 컬러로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체크해보세요. 3위입니다. 듀퍼니쳐 큐브 원목 와이드 서랍장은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적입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Kurua 침대 협탁은 심플한 원목 디자인으로 화이트와 잘 어울리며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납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조립도 쉬워서 실용적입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아름다운 다크 월넛 원목 서랍장으로 집안을 소중하게 꾸며보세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